이거 뭐 이름이 하나.
야, 오늘 날씨 죽이네. 와, 누구야 이런 날에 바닷가 가갖고 조개탕에다가 소주 한잔 해야 다 그런 기분이에요. 그런 기분, 그런 기분. 자, 오늘은 턱걸이 500개에서 800개 했다고 했는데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보고 동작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번에 랭킹닭컴에서 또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의 귀환이라고 저 패키지를 묶어서 이렇게 파는 제품인데 약간 좀 선택 장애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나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패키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골라 먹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패키지 상품이 많은데 5만원짜리 구입하면은 만원 쿠폰이 주고 3만원짜리 패키지를 구입하시면 5,000원까지 쿠폰을 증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또한 32가지 구성의 랭킹닭컴 베스트 패키지가 있는데 쿠폰 적용시 4만원까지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면서, 그래서 패키지는 이제 본인이 선택해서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서 원래 5만원짜리인데 4만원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다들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지나갔기 때문에 또 서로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하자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닭가슴살 꼭 챙겨 드시고 운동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턱걸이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휴식 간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냥 하다 보면 휴식 간격이 너무 길어질 수도 있고 또 짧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어플을 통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래도 일정한 시간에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플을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고, 이 어플은 광고 이런 거 아닙니다. 보시면 운동 시간은 20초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휴식 간격은 30초고, 그 다음에 10세트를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총 보면 8분밖에 안 걸립니다. 10세트를 하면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개수인데, 개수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정해서 가주시면 되고, 개수는 절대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 일정하게 10세트를 갔을 때 일정하게 동등하게 같이 항상 똑같이 갈 수 있는 개수를 정해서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5개면 5개 했을 때 10세트까지 갈 수 있는 개수, 4개 했을 때 4개, 이렇게 구성을 본인이 해서 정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턱걸이입니다. 턱걸이 10세트 끝나고, 두 번째는 chin-up 10세트 끝나고, chin-up 끝나면은 팔레르그리 30세트 끝나고, 40세트는 딥스 10세트 묶어서 가주시면 되는 거고, 동일하게 똑같이 가주시면 되고, 개수는 본인이 정해서 가시면 됩니다. 저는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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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런 식으로 총 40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간을 긴장을 하고 개수는 다 못 쳐도 되지만 세트는 다 치자라는 마인드를 하셨으면 좋겠고, 10세트를 가정하에 꼭 10세트까지는 꼭 끝까지 가자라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Dystopian nightmares. Human error. Infinity. On a distant planet. Our galaxy. Android.
자, 첫 번째는 턱걸이입니다. 턱걸이. 저는 1세트로만 구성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10세트를 가주시면 됩니다. 휴식 간격 30초, 그 다음에 2세트를 넘어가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chin-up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hin-up 동일하게 가주시면 되고, 자세는 일정하게 정자세로 가야지만 자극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할 때 정자세로 하자, 개수를 많이 못 쳐도 정자세로 하자, 이런 마인드로
This is the future. Evolution. This is the future.
이렇게 동일하게 10세트를 가주시면 돼요. 자, 세 번째는 parallel grip 동일하게 똑같이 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개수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개수를 정해서 가시면 되고요.
Evolution.
후! 저는 턱걸이는 쉬운데 chin-up parallel grip 할 때는 개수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이 감안해서 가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dips 가주시면 됩니다. 오! 아이고.
마지막에는 끝날 때까지 갑니다. 힘 빠질 때까지. 후. 그래서 총 이렇게 하면은 총 40세트고, 이렇게 저는 하루에 플러스 2를 해서 한 500개에서 800개까지 일주일 동안 해봤는데 진짜 몸이 뭐라고 해야 될까, 말도 안 되게 돌덩이라고 해야 되나,
This is the future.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빨리빨리 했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좀 천천히 자극 위주로 자극을 받으면서 하니까 또 몸이 더 빨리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법은 다양한데 그래도 이왕 할 때 항상 턱걸이는 정자세를 임해야지만 저는 효과를 많이 얻고, 턱걸이 하실 때 당길 때 힘을 주고 내려줄 때까지가 저는 턱걸이라고 생각해요.
This is the future.
그래서 당겨서 풀어주지 말고 항상 내려왔을 때까지 긴장을 한 상태에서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하면은 진짜 자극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진짜 농담이 아니라 500개에서 800개 했거든요, 형님들. 뭐 제 기분 탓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몸이 진짜 좋아진 게 막 보여요. 그냥 이게 어떻게 보면 차식 현상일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진짜로 확연하게 내가 많이 할수록 많이 한 만큼 나는 얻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이 뭔가 시작했을 때 많이 하면은 난 많이 하면은 많이 할수록 빨리 몸이 좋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많이 할수록 그만큼 몸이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 그 시간 안에 좀 약간 운동하실 때는 욕심을 좀 가지고 이왕 할 거 힘 빠질 때까지 하자. 오늘 만약에 100개 했다 그러면 내일은 200개 하고 200개 했다 그러면 그 다음날은 400개 하자. 이런 마인드를 하시다 보면 진짜 몸이 말도 안 되게 좋아지기 때문에 좀 약간 욕심을 가지고 욕심을 가져야 돼. 답이 없어요. 그리고 개수를 많이 쳐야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두세 배 이상을 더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한번 운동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변화되는 게 진짜 눈에 뚜렷하게 많이 보이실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이 개수를 만약에 하루에 500개, 800개 한다는 거는 자기 자신과의 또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laughs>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 경향이 많은데 한번 해보시고 자기 자신과에서 한번 이겨보면 진짜 이게 별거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자신과에서 지잖아요. 그러면은 영영 안 하게 돼. 그래서 시작할 때 그냥 운동한다는 마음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근데 자신감에서 한번 이겨보자는 그런 정말로 뚜렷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한번 하다 보면 진짜 운동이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몸도 몸이지만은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야지만 저는 이렇게 몸이 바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왕 할 때 힘 빠질 때까지 하자라는 마인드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고 있고 형님들도 한번 도전해봐서 많은 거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느껴봐야지만이 알아. 그리고 느껴봐야지만이 몸이 변화되는 게 보일 거고, 느껴보지 못하면 절대 몸이 변화되는 거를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힘 빠질 때까지 한번 해봐요. 예, 그럼 진짜 느껴져. 진짜로 느껴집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형님들. <laughs>